시래기톡.
네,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명심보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계속 쭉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예를 들어서 이러이러한 표현을 알고 싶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명심보감 구절을 쓰면 좋을까요?
음, 음. 얼씨구.
네, 우리 아들한테 이런 얘기 해주고 싶은데, 좋은 얘기 해주고 싶은데, 혹은 우리 딸이 남자친구를 데려왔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명심보감 구절 한 구절 얘기해줘야 좀 있어 보일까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요런 질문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네.
그런 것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물어봐 주십시오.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댓글이 사실 제일 편하긴 합니다. 댓글.
가훈 같은 것도, 가훈.
가훈도 좋죠. 가훈 혹은 저의 좌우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옳지. 음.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인데, 그에 관련되는 구절이 있나요?
네, 그렇죠.
이렇게. 네.
여러분 생각보다 한자로 써 놓으시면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네, 남들 보여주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요.
<laughs>
주저하지 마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네.
음. 어떤 분이, 아니, 한글로 써도 되는데 왜 굳이 한문으로 쓰냐 이러더라고요.
네, 아이고, 여러분들 써보시면 압니다. 한글로, 한자로, 한글로 명심보감 쓰고 밑에 한자로 명심보감 써보시면 확연히 드러납니다. 자, 여러분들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 저희에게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저희 콘텐츠를 만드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